다음 질문 우리 복선 작가님이 한번 읽어주시죠.
네. 몸이 아프다. 휴재를 올리면 독자들이 연중을 의심하여 떨어져 나갈까 걱정이다. 효과적인 방법이 없을까?
저 개인적으로 뭐 연중도 해보고 휴재도 많이 해본 입장에서 얘기하자면 그냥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제. 네.
거짓말하지 마세요. 내가 지금 건강이 좀 나빠가지고 하루 이틀 쉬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나를 좋아해 주시던 독자님들은 계속 의리 있게 지켜주신다고 보거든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연중 작가 타이틀을 이미 얻어가지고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어, 난 거짓말 한 적 없거든.
예. 네.
오늘 너무 글이 안 나왔습니다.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음.
근데 사실 근데 건강이 최고거든.
아, 그럼요.
응, 건강이 최고고 혹시 도움이 될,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하자면 제가 한생 씨이오 쓸 때 휴재를 졸라게 했거든요.
효과적인 방법? 네. 네.
근데 지게 그게 완결치 육 년인가 됐어. 근데 그거 지금도 이벤트 그거 칠 권짜리인데 지금도 이벤트 들어가면 막 돈 백만 원씩 나오더라고.
네. 어.
어차피 내가 이 작품을 쓰면 최소 오 년, 십 년 동안 이게 팔리거든. 근데 오 년, 십 년 동안 팔 상품을 만들고 있는데 그 삼 일 동안의 매출 때문에 조금 무리를 하는 것보다는 좀 건강을 챙기는 게 낫지 않나.
음. 그쵸. 근데 좋은 글이 나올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억지로 써도 그게 더 많이 떨어져 나갈걸요?
그런 말 있잖아요. 건강을 잃으면 다 잃은 것이다.
네.
뭐 건강이 뭐 몸이 아픈데 어쩌겠습니까? 왜 회사 일 하시다가도 몸 아프면은 반차 쓰고 연차 쓰고 뭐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이거는.
몸이 아프면 글을 쓰면 건강도 잃고 글도 잃을 수 있단 말이야.
네, 둘 다.
그러면 차라리 잠깐 힘들더라도 잠깐 내가 좀 멘탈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더라도 휴재를 하면 한 삼 일 쉬면 글도 더 잘 써져.
네.
왜냐면 죄의식, 죄의식 생겨가지고.
<laughs>
<laughs> 근데 억지로 쓰면 괴롭, 괴롭거든.
네.
난 좀 휴식을 좀 권유하고 싶어.
사실 그런 작가의 마인드가 작품에 투영이 돼요.
네.
작가의 텐션이 낮아져 있고 작가의 좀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그게 작품에 다 이게 투영이 돼요. 그쵸?
맞아요.
그리고 이런, 이러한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책임감이 어느 정도 보장된 사람이야.
그쵸. 멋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네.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쉬는 걸 강요하고 싶고 차라리 이런 고민을 안 하고 그냥 쉬는 사람들한테는 쓰게 하고 싶고 근데 이런 고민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 사람은 쉬, 쉬는 게 맞다.
네.
잘 쉬면 더 잘 쓸 사람이다.
음.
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와, 전 다음 질문, 아, 이건 좀 벌써 무섭다.
이건 너.
이거?
어.
엄청 광범위한데 너무 무섭고 항상 주의해야 되거든요.
음.
뇌절 방지 방법.
아, 이거는 진짜
와.
이거 질문 난이도가 너무 높다. 와, 이거는 뇌, 어떻게 방지하고 계신가요, 회장님?
뇌절 방지.
저는 아직도 치고 있어요. 저 전문이에요. 내절, 내절 치는 거.
아, 뇌절.
응.
그럼 저희 뇌절 전문가님께서는 어떻게 해야지 좀 방지할 수 있을지.
응. 어, 저는 사실 방지를 하려고 내가 이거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아카데미까지 하고 있는 거거든.
네.
음, 음.
없어, 답이. 나는 그냥 내절을 치면은 그냥 그대로 가. <laughs> 근데
뇌절.
우리 <laughs> 복선 작가님은
네.
<laughs>
뇌절 방지, 본인만의 뇌절 방지 뭐 노하우가 있으신지.
뇌절 방지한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 근데 전작에서 뇌절을 했으면은 대충 느낌을 알잖아요. 그걸 안 하려고 최대한 이번 작품 쓸 땐 안 하려고 좀 하는 편? 그러니까 뇌절 구간을 알아요. 뇌절하면은. 그럼 다음 작품 쓸 땐 그렇게 안 되게 좀 빼보고 그거라도 예 하나씩 하나씩.
어 맞아. 그렇게 하면 돼. 그렇게 하나씩 없애면 돼.
그러니까 모든 작품을 한 번도 뇌절을 안 할 수는 없어요.
이게 나 같은 경우는 한 다섯 개 작품이 진짜 월 매출 막 오백, 천만 원 나오고 막 골배 막 일 위하고 막 투배는 항상 뭐 일 패 안에 들어서 뭐 일, 이 등 하던 작품인데 나는 다 내절을 쳐가지고 다 날아가 떨어진 거거든.
네.
그래서 나는 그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없애거든. 그나마 괜찮은 거는 주위의 작가나 피디들은 알려주거든.
네.
근데 이 내절이 올 때는 얘가 나한테 글 얘기하는지 짜증나. 이 새끼 내가 뒤에 이거 플러스 준비된 게 있는데 네가 뭘 알아?
네.
<laughs> 이게 왜 이상하다는 거야? 안 들려. 귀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눈이 막혀.
<laughs>
나는 이거를 절대 안 막으려고 노력하고 있었는데 그때는 나는 막혀있더라.
네.
그리고 지나고 나면 꼭 보여.
음.
아이고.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진짜.
네.
저는 다른 맥락인데, 저는 제가 뇌절인 화를 쓰잖아요.
네.
느껴집니다.
음.
어, 이거, 이거, 이거 해도 되나 싶잖아요.
어, 막 찝찝해.
그럼 하지 마세요.
<laughs>
이거 해도 되나 싶으면 하지 마시고, 이거는 해야 돼 하면 하십시오.
음.
이게 또 그리고 뇌절이, 이게 뇌절일 때 내가 느껴지는 뇌절 있잖아요. 그럼 차라리 휴재를 하세요.
그치. 어, 나, 나, 나도,
어, 예.
진짜, 예, 다듬으세요.
나도 그렇게
글을 다듬고 생각을 정리해보고, 예,
예.
쉬면 보인다.
예,
시, 그냥 시, 저한테 시간을 줘야 돼요.
예.
우리가 태고할 때도 그러잖아.
예.
가끔 저 태고를 하는 사람들 중에 아침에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쓰고 열두 시부터 바로 한, 뭐 한 시, 두 시까지 태고하는 사람 있거든?
네.
소용이 없어.
어, 좀 시간 두고, 예.
하루 지나야 돼요.
어차피 안 보여.
네.
음.
아니면 점심이라도 먹고 산책이라도 하고 온 다음에 태고를 해야지 이게 보이지.
네.
어차피 안 보여. 우리가 오타자를 그렇게 신경을 써도 오타자가 안 보이는 것처럼 그 순간에 오면 이게 안 보인다니까?
아, 맞아요. 네.
카드 게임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이른바 이제 뚜껑 뱃이라고 해가지고
응.
음.
뚜껑 열려가지고 아 몰라, 아이 몰라, 이게 뇌절인 거거든요.
어. 그치, 그치.
예.
그쵸.
그러니까 아 몰라 하지 마시고 그냥 하루 휴재하고 이틀 휴재하고.
어, 그래. 그,
예.
천천히, 그 다음에 봐야 돼.
아, 그게 제일 낫다.
그러니까 이-
어차피 이게 일 년 농사라고 일 년 농사가 아니야.
예.
예, 그럼요.
오 년, 십 년 동안 팔릴 작품인데.
그쵸.
결국에는 길게 타플까지 보라는 우리의 첨언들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뇌절 치지 마시고.
이건 방송 나갈지 모르겠는데 휴재를 하면 된, 된, 되거든요. 휴재를 하면 돼. 그리고 휴재를 하라고 있잖아. 근데 이 작가도 밥 먹다가 밥 먹으러 가가지고 <laughs> 카드만 주고 갔어요.
아, 맞다.
<laughs> 자기 런치 파티인데 축가 파티인데. 그리고 카드 주고 아, 나 이거 써야겠다. 내절을 한번 쳐가지고 배지 먹었는데 그걸 수정하려고 가. 안 들어 어차피. <laughs> 어쩔 수가 없어.
사실 라이브를 하시는 분들은 이 뇌절이 언젠가는 오게 돼 있어요.
어, 그치.
라이브 하지 마세요. 라이브.
그것도 안 되잖아.
안 되지, 씨. 이게 작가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이게 비추고 비축을 싸면 다 해결이 되는데 비축이
존나 힘들어!
맞아요.
싸면 글이,
늘어, 예.
나태해져.
글이 안 써져.
사람이 진짜, 예,
어.
뭔가 이렇게 쫄리고 해야지 텐션도 잘 올라오고 막 창의성도 더 발휘되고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어 뭐.
맞아요. 어.
아까 해결책은 첫 번째 휴재하시고 두 번째는 우리 복선 작가나 제가 했던 것처럼 한번 당해보면 똑같은 건 안 하거든요.
네. 네. 예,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많이 쳐봐. 한 열 개만, 열 번만 쳐보면은 그 열 개는 안 해.
예, 예.
이제 와서 제가 뇌절 쳤던 구간에 대해서 해결책이 떠올랐거든요.
어, 더 떠올랐어?
어, 뭐야.
요즘에.
어.
예.
하지만 늦었다. 역시 후회는 아무리 빨라도 늦었다.
<laughs>
뭐 어쩔 수 없습니다. 후회 안 하는 회장님은 이미 후회로 가득 찼기 때문에.
이래? 예.
다음 질문 넘어갈까요? 음, 제가, 어, 입소문 타는 글과 그렇지 않은 글.
네, 다음 질문.
야, 이거는
이건 뭐 그냥 잘 쓰면 입소문 타고.
존나 재밌는 걸, 예.
저는 이 입소문 타는 글의 대표적인 작품이 회귀수선전이 아니었나.
와.
어, 그거.
그렇잖아요?
얼마 전에 유료화가
근데 이제 그 작품을 보면 결국에는 연동률이 장난 아니었거든요.
들어오는 걸 놓치지 않았죠.
그쵸.
그치.
입소문 타는 글은 결국에는 잘 쓴 글이기 때문에 한 번 들어온 독자들을 뺏기지를 않아요.
진짜.
그러니까 놓치지 않는 거죠.
네.
예, 진짜.
그런 글들 재밌다는 거야. 연동률이 안 떨어지는 거
그쵸?
엄청
재밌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입소문 타는 글과 그렇지 않은 글을 딱 정리하면 재밌는 글과 재미있지 않은 글이야.
재밌는 거예요. 예. 예.
그쵸?
근데 가끔 재밌는 글인데 노출이 안 돼서 어 유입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세요.
네, 그거는 있을 수 있. 네.
그리고 다른 사람도 같은 생각이면 그게 맞는 거고. 근데 보통은 아니야.
네.
그쵸.
거의 아니에요.
<laughs> 보통은 거의 아니야.
예, 아니더라고요. 예.
<laughs>
거의 제가 볼 때 만에 하나 정도만 있습니다. 네.
자, 이거 또 빠르게 넘어갈까요
맞아.
네.
이제? 예.
네.
다음 질문 이제 독자 타겟팅을 어느 정도로 세분화해서 글을 쓰는지.
어...
대장님은 어떻게 쓰고 계시죠?
저 같은 경우는 주인공의 연령대를 확실하게 맞춰서 써요.
음,
만약에 주인공이 삼십 대 중반이다. 그러면 스토리를 전개하고 감정선 유발하고 연출할 때도 철저하게 삼십 대 중반이 좋아할 만한 키워드나 감정선을 계속 유발을 시켜요.
복선 작가님은
그런 좀 낮게 잡는 편이에요. 중학교, 고등학교 이십 대 초반.
실제로 그렇게 되고 계신가요? 본 적이 없죠?
아니요, 근데 중학생 애들이 댓글 많이 달아요.
어떻게 알아요? 중학생인지 아닌지?
욕하는 거 보면 대충 나와요. <laughs>
<laughs> 그냥 그건 글을 못 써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대충 나와요. 근데 그 환장하는 애들이 있거든. 이십 대 뭐 중학교, 고등학교 전체를 아우르는 게 아니라 좀 그 중에서도 좀 시원하고 유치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 일본 애니 좋아하는 친구들.
응.
제가 그 소설보다 애니를 더 많이 봐요. 일본 애니 쪽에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서 일본 애니에서 되게 시원하게 치는 감성이 있어요. 제가 먼치킨물만 쓰거든요, 거의. 지금까지 썼던 거 다 먼치킨이에요. 이제 약했던 애가 강해서 이제 다 한 방에 끝내는 엄청난 스토리랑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얘가 뭘 하든 얘는 한 방에 끝낼 거야. 이 기대감 하나로만 계속 나가거든요. 근데 그걸 좋아하는 분들이 어린 쪽이 더 어, 다는 아니고요.
그래?
그냥 몇, 그, 그 소수의 그 몇 분들이 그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복선 작가님의 말씀은 쓰다 보니 어린 분들의 니즈를 충족하게 됐고 그런 부분을 좀 더 장점이라고 생각해서 부각시켰다 정도로 이해하면 될까요?
어린 쪽이 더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네. 우선, 네. 그 정도로. 어, 감사해요.
음. 이제 두 분이 지금 독자 타겟팅이라는 이 워딩 자체를 연령대로 이해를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장르적인 것도 포함된다고 보거든요.
네.
어떤 장르를 좋아하는 독자들을 타겟하겠느냐, 뭐 이런 것도 포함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는 세분화해서 글을 쓰는가라는 질문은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그쵸.
그냥 작가 본인이 생각하는 재미가 있고 내가 십 대, 이십 대를 노리겠어 하고 글을 쓰진 않잖아요.
음. 그쵸.
그렇게 글을 쓰시나요?
음.
어.
너글도 이번에 그러지 않았어?
저는 아니에요.
천구백팔십사 년도로 회귀했으면 십 대, 이십 대는 공감할 거리가 없는 건데, 그 자연스럽게 걔네들은
어, 아니 근데 그 사람들을 버린다는 뜻이 아니고 저는 그 사람들을 애초에 노리지도 않았고
음.
그러니까 노리지 않아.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조차도 노리진 않았죠.
어. 아, 그럼 누굴 노리고 쓴 거야?
저는 그냥 내 글이 재밌으면 봐주세요 하고 그냥 모든 독자들에게.
아, 그래?
어.
결국에는 이야기 자체가 누누이 말씀드리면 사람 얘기잖아요.
네.
사람이라면 모두 공감할 수 있는 얘기를 저는 저 스스로 쓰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상하게 내 거는 <laughs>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노리지 않았는데 네 감, 네 감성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라니까.
그러니까요. 저는 노리진 않았습니다. 예, 어쨌든 그렇게 읽어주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타겟팅은 어쨌든 이 가난과 가족애를 느끼고 싶은 현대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잊었던 그런 것들을 좀 더 느끼고 싶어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결핍이 있는 분들이 좀 만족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음. 네.
음, 그러니까 그게 삼십, 그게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야.
출발을 한 거죠. 그럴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타겟팅을 정할 때 처음에는 타, 특정 타겟팅을 노린 적이 없어요. 근데 쓰다 보면 내 취향과 성향에 따라 특정 연령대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맞아요.
그쵸, 그쵸.
많거든.
네.
그리고 나는 남성형, 여성형을 애초에 구별한 적도 없어. 근데 내 글들은 남성형들이 좋아해.
저도요.
근데 이거를 지나고 나서 누군가 나한테 이 질문을 하니까 내 글을 이제 분석하게 된 거지.
네.
그러니까 내 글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좋아하고 남성들이 좋아하는데 어?
음. 네.
특정 부분에서는 여자들도 좋아하네. 그럼 내가 이 부분을 조금 더 부각시키고 포커스를 맞추면 어 나는 여성 독자들도 유입을 시킬 수 있겠네.
네.
이렇게 전환을 하고 좀 확장이 되는 거지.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성 독자님들도 한 이십 퍼센트 가량이 따라오더라고요.
응.
음.
이번 작품, 전작도 그렇고.
네, 무슨 재미인지 모르겠어요.
어, 그럼 음. 나는 이왕이면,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럴 필요 없어.
네.
음.
근데 모든 연령대를 만족시킬 만한 글을 쓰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면 오히려 이렇게 좀 정해놓고 쓰면 글이 조금 더 간결해지고 쓸 때 좀 편해져.
네. 네. 음.
내가 조금 더 진행도 더 좋아지고.
네.
어.
저는 약간 이게 양날의 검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오히려 타겟팅한 그 연령층과 독자 풀 때문에 너무 매몰돼가지고 좀 협소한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네. 래퍼. 아. 음.
그치. 근데
그래서 그냥 본인은 본인이 글을 쓰시고 읽어주시는 선택에 맡기는 게 타켓을 누군가를 한다기보다는 좀 그런 게 어떨까.
네.
그렇게 한번
그것도, 그것도 좋은 생각이긴 해.
네.
타켓?
근데 너 근데 너 글은 삼, 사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글이야.
그러니까 타겟팅을 하고 싶으시면은
<laughs>
네.
저는 라이트 독자님들한테 초점을 맞추라고 일단 얘기하고 싶네요.
최고죠.
네.
네.
만약에
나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에 맞췄으면 좋겠어.
라이트한 독자.
그쵸, 구매력이
어,
그, 그, 어, 그
가장 강하니까.
구매력.
구매력이 가장 강하고
어,
어.
보통 작가 지망생들 중에 그 나이대가 많은데 내가 만약에 이십 대다. 그 이십 대 맞춰서 쓰면 제일 좋고 이곡갱 쓰는 게 제일 좋고 그 좀 더 편하니까.
네. 그쵸.
좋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넘어갈까요?
넘어갈까요? 어.
글을 대하는 태도 플러스 글을 너무 쓰기도 읽기도 싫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이거는 뭐 그냥 다른 매체를 이용하세요.
어, 쉬세요 그냥.
예, 요새 많아요.
네.
그냥 웹툰도 있고 드라마도 있고.
이게 활자가 어느 순간 눈에 안 들어오는 순간이 분명히 있거든요.
어, 힘들어요.
누구나 다.
제,
커서를 보면 짜증날 때가 있고.
음,
제가 오늘도 계속 얘기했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상태고 지금 신작을 쓰는데 쓰는 것도 막히고 나는 좀 휴식이 필요하다. 난 글 얘기도 하고 싶지 않다. 이런 순간이 와요. 그럼 그때 쉬는 게 제일 좋아.
네.
근데 이제 이 글의, 이 질문의 논지 중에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연재를 해야만 해.
아,
그때는 어떻게 할까?
그때도 휴재를 해야죠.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글을 너무 쓰기도 싫을 때 글을 쓰려고 노력하고 있어. 이런 사람들이 이런 고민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이런 사람들이 쉬어도 돼.
음.
네, 예.
책임감이 있고 어느 정도 노력을 하고 있다는 사람이거든.
그쵸.
근데 이런 고민도 안 하고 그냥 쉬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laughs> 어, 자꾸 그러면 몇 명 떠오르거든요. 근데 정작 진짜 이 쉬어야 될 사람은 자꾸 이 고민의 책임감 때문에.
그쵸.
사실 마-, 나태한 사람은 답이 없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은 차치하고, 이런 고민이 들 정도로 너무 힘들다 그러면 본인한테 휴식이 필요한 거고 인풋이 고갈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 인풋을 채울 만한 뭔가 새로운 힐링 포인트를 찾고 뭔가를 해야겠죠.
그쵸. 네.
또 하나만 마지막으로 또 얘기를 드리자면 최근에 한 친구가 주 칠 일 연재를 친구가 있었어.
네.
한 달에 뭐 한 삼백에서 사백 정도 벌었어. 근데 이 친구가 한 이백 화를 넘어가니까 글을 쓰기가 너무 힘들고 버겁고 텐션도 떨어지는 거야.
네.
근데 이 친구가 너무 책임감도 가고 쉬면 죄의식 느끼고 이렇게 조금 힘들다고 쓰는 게 맞나 이런 고민을 하더라고.
음.
그래서 그때 내가 딱 한마디 해줬어. 주 오 회로 바꾸면 작품의 수명이 늘어난다.
음,
네가 쉬는 작품의 수명이 늘어나서 연재를 하는 도중에 더 작품이 잘 팔리고 이 연재를 계속 이어가면 프로모션을 한 번 넣어주고 두 번 넣어준다.
네. 네.
그러면은 주 오 일이 무조건 손해는 아니다. 이백 화가 넘어가면.
네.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그때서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야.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마음이 무거워서 그렇거든.
네.
어.
사람은 기계가 아니잖아요.
음.
분명하게 휴식은 필요한 순간이 있으니까 그때를 잘 조율하셔가지고 쉬어야 될 때 쉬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